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오늘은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갤럭시 핸드폰의 화면을 띄워놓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보통은 컴퓨터 쓰실 때 핸드폰을 이렇게 한쪽에 두고서 카톡이나 전화가 왔는지 자꾸 확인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오늘부터 컴퓨터를 하실 때에는 핸드폰은 그냥 주머니에 두거나 소파 밑에 숨겨두거나 멀리 있는 충전기에 꽂아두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컴퓨터와 갤럭시가 무선으로 연결돼서 컴퓨터에 핸드폰 화면을 띄워놓을 수 있고 또 핸드폰 알림이 컴퓨터로 바로바로 와서 답장을 할 수도 있거든요. 심지어 핸드폰과 컴퓨터 간의 파일 전송도 자유로워지니까 이렇게 회사나 학교에서 쓰신다면 어우 나 인싸야. 먼저 준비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컴퓨터에는 윈도우 텐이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갤럭시 핸드폰이나 태블릿은 안드로이드 마시멜로우 이상, 그러니까 갤럭시 에스 파이브나 노트 포부터는 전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중요한 네트워크 이야기인데 컴퓨터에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기능이 있다면 연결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블루투스나 와이파이가 없는 일반 데스크탑 피씨라면 피씨와 갤럭시가 같은 네트워크상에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한 공유기에 피씨가 유선 연결이 돼 있고 또 같은 공유기에 갤럭시도 무선 연결이 돼 있으면 된단 말이죠. 이해 못하신 분? 준비가 됐으면 삼성 플로우라는 어플을 컴퓨터와 핸드폰에 설치해 줄 거예요. 삼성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니까 안심하세요. 컴퓨터에서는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삼성 플로우라고 영어로 검색을 해주세요. 이 앱을 설치하시고 열어주시고요. 핸드폰에서도 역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삼성 플로우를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 열어주시고요. 네, 시작, 동의. 네, 좋아요. 이제 피씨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목록에 여러분의 갤럭시가 뜰 거예요. 선택해 주시고요. 네, 그럼 바로 연결 방법을 선택하라고 물어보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저는 와이파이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인증번호가 핸드폰과 피씨에 동시에 나타나는데 둘 다 확인해 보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이 앱으로 윈도우 잠금을 해제할 건지 물어보고 있는데 이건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일단 건너뛰겠습니다. 네, 완료됐어요. 다음 연결부터는 이런 초기 절차 없이 어플을 실행하는 것만으로도 간편하게 연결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연결이 완료되자마자 핸드폰에 떠있던 알림들이 다 피씨에 이렇게 연동이 돼서 보여지네요. 쌓여있는 알림은 이렇게 윈도우 우측 하단에 알림 아이콘을 눌러서 확인하거나 삼성 플로우 창의 알림 탭에서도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카톡이나 문자가 오면 바로 컴퓨터 화면에 이렇게 알림 창이 뜨고 여기서 바로 답장을 보낼 수도 있어요. 또 전화가 오면 이렇게 알려주니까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계신다면 바로 받을 수도 있겠네요. 심지어 피씨에서 이 아이콘 있죠? Smart View를 누르면 갤럭시 화면이 피씨에 그대로 미러링이 돼요. 어, 그럼 지문인식 이렇게 되나?
아, 이런 바보 자식. 미러링을 하게 되면 핸드폰의 화면이 이렇게 어두워지는데 밝게 보고 싶으시면 여기 사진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누르면 또 어두워지고 또 밝아지고. 미러링 해상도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미러링을 하면 컴퓨터의 키보드와 마우스로 핸드폰 기능을 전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전화도 걸고 문자도 보내고 티비도 보고 게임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아, 그리고 미러링 할 때 소리는 PC에서 나오게 됩니다. 미러링에서 조작하실 때에는 밑에 내비게이션 바를 이용하시거나 갤럭시를 내비게이션 바 없이 제스처로 이용하셨던 분들은 마우스로 그대로 제스처를 이용할 수 있어요. 또 하나의 편리한 점은 PC와 핸드폰 간의 파일 이동이 자유롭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 파일이나 이렇게 삼성 플로우 창으로 끌어다 놓거나 이렇게 첨부 파일 창을 띄워서 파일을 선택하면 바로 핸드폰으로 전송이 되고, 핸드폰에서도 역시 같은 방식으로 파일을 PC로 보낼 수 있어요. 속도도 빨라? 속도는 연결된 공유기의 속도나 여러분 핸드폰의 와이파이 성능에 따라 다르겠죠. 좋은 공유기일수록 또 좋은 핸드폰일수록 빠른 속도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고받은 파일들은 핸드폰이나 PC에서 바로 공유도 가능하니까 편리하겠죠. 그 밖에도 자주 쓰는 어플들을 이렇게 즐겨찾기 해 놓을 수도 있고 핸드폰 화면 캡처도 여기서 쉽게 할 수 있어요. 종료하는 방법은 갤럭시에서 알림창을 내려주신 뒤에 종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더 궁금한 게 있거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내용란에 삼성 플로우 자주 하는 질문 웹페이지 주소를 넣어놨으니까요. 방문하셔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팁을 적용하셔서 스마트 기기를 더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거산 B-NOTE, 비노트였습니다.